오늘 말씀드릴 건 뭐냐? 요즘에 기업들이 이쪽에 난리죠. 업무를 도와주는 소프트웨어 AI 비서 얘기 많이 하는데 AI 로봇 시스템, 제가 소화하기 쉽지 않은 주소인데 AI 로봇 시스템, 여러분들 일할 때 AI를 옆에 두고 하는 시스템들이 요즘에 대세를 이루고 있다. AI 비서 로봇 그러면 뭐 이거 생각이 나죠. 자비스. 이 우리 로봇 하면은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형이 뭐 자비스 뭐해 그러면 해주는 이런 시대가 열린다는 거죠. 이걸 뭐라 그러냐면 단어가 있다고 합니다. RPA라고. RPA가 뭐의 약자냐? 이게 공식적인 단어예요. Robotic Process Automation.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사무 자동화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이 로봇 같은 AI를 이용한 소프트웨어 자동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사무 업무를 자동화하는 것이라고 하는데 이게 코로나 이후에 굉장히 커지고 있죠. 본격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한마디로 기업용 AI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광고를 주신 분들은 기업명은 알아서 찾아보시고요. 브리티 RPA 로봇 프로세스 시스템을 말해달라라고 하는데, 자, 근데 생각을 해보면 과거에 물리적 로봇으로 사실 업무 자동화가 되면서 우리 사회는 혁명적 결과를 가져왔다. 이건 다 알고 있어요. 그럼 언젠가는 소프트웨어 로봇이 또 업무를 대체하는 순간이 올 거다. 그 언젠가가 코로나 때문에 당겨졌다 라는 게 요즘 나오는 얘기죠. 예를 들면은 정보화 시대가 됐을 때 사실 화이트 칼라라는 단어 자체가 우리가 컴퓨터가 있고 컴퓨터 앞에서 일하고 난 다음에 생겼던 단어인데 화이트 칼라의 시대가 왔고, 2000년대 크리에이터의 시대, 플랫폼 워커 제 시대가 온 건가? <laughs> 2010년 된 것 같은데. 이런 플랫폼에서 일하는 이제 시대가 왔고, 그 다음에는 AI 로봇이 여러분들을 도와주면서 일하는 시대가 올 거라는 건데, 그럼 지금은 아직 이런 시대가 아직 안 온 것 같은데 뭐를 도와줍니까? 했을 때 여러분들이 회사에서 일할 때 대규모 정형화 업무, 비교적 정형화된 반복되는 업무를 요즘에는 인간을 안 시키고 AI를 시키는 게 아까 말한 RPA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니 이게 과거에는 없다가 왜 지금에 생겼냐? 당연하겠지만 과거에는 그런 기술이 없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옛날에 사람도 많았고 기술도 없었고, 옛날에 제가 회사 다닐 때 많이 들었던 얘기인데 제가 관리 회계를 담당했거든요. 기획팀에 있을 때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구축해주세요. 그럼 네가 더 싸. 실제 들었습니다. 기획팀장님이 네가 더 싸! 네가 하면 되잖아. 사람을 한 명 더 써. 그 시스템 구축이 얼마인지 알아? 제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사람을 더 쓰려면 1년 차거든요. 제가 기획팀 1년 했으니까 사원 1년 차에서 아니 그거 너무 반복되고 재무회계는 회계사분들이 해주시는데 관리회계라는 게 있어요. 관리회계라는 게 어떤 부서가 얼마를 벌고 누가 얼마를 벌고 이걸 수동으로 나눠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부서가 너무 많고 사람이 너무 많어. 그래서 매번 영수증을 받아서 그걸 다 나누려니까 야 그거 언제 해? 그거 자동화 좀 이렇게 소프트웨어 이거 해서 안 되냐 그랬더니 한 명 더 쓰면 되지. 실제 들었습니다. 10년 전에, 11년 전에. 그렇기 때문에 안 썼는데 요즘엔 바뀌었죠. 왜냐? 코로나 때문에 이제 재택근무를 하고 강제적 휴식을 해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펼쳐지는 현상이 하나 있는데 사람들이 일하러 돌아오지 않아요. 놀랍게도 일하러 돌아오질 않아요. 돈 안 버나? 옛날에는 이게 일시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서서히 이게 구조적인 문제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일하러 안 와. 그래서 이런 생각이 퍼지고 있대요. 좀 적게 벌어도 좋으니까 쉬겠다.
야, 나 일해봐야 얼마 벌어. 자산 가격 많이 올랐어. 야, 복지제도 요즘에 미국 얘기입니다. 뭐 많이 주잖아. 뭐 실업수당도 주고 코로나 무슨 수당도 주고. 그래서 안 돌아와요, 사람들이. 게다가 일하던 분들도 퇴직을 해요. 미국 퇴직자 수가 역대 최다가 나왔어요. 427만 명. 경제활동 인구 중 퇴직률이 거의 3%에 육박을 합니다. 물론 많은 경우에는 퇴직을 해서 다른 자리로 가겠다. 왜냐면 일자리 많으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구직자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일로 바꾸겠다는 거 있지만 쉬겠다, 이런 분들 늘고 있어요. 특히 인구가 가장 많은 게 미국도 마찬가지인데 50대 많잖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퇴직하는데 앞으로 10년 이상 일할 수 있는데 가장 인구가 많은 여기서 아우 됐지. 야, 내 집값이 얼만데, 집을 대부분 가지신 분들 집값이 얼만데, 야, 여기도 노후를 주식에 투자해요. 미국은 강제로 주식 가격이 얼마 올랐어요. S&P가 이만큼 올랐어요. 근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나가니까 건강도 걱정되고 퇴직을 해요. 안 돌아와. 그리고 쉬는 거야. 그냥 이렇게 경쟁적인 삶을 떠나서 되게 약간 유유자적하는 그런 어떤 문화라 그래, 그런 생각이 전 세계적으로 많이 퍼지면서 통계 작성 이래 지금 가장 높은 수치. 예를 들면 특히 험한 일하던 분들, 몸 힘든 거, 미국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트럭 운전사가 안 돌아옵니다. 영국은 생필품 대란이 났어요. 전 세계 빅5 중에 하나의 나라가 가면은 물건이 없어요. 편의점에. 지금 주유 대란이 났어요. 그럼 석유가 없냐? 있지. 석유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석유를 여러분한테 날라줄 사람이 없어. 일하러 안 돌아와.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회 전체가 힘든 일을 좀 기피해요. 사회도 풍족해지고 많잖아요. 자산 가격도 많이 오르고 복지도 좋아지고 인구 구조도 나이 많은 분들이 점점 비중이 높아지니까 그 문화도 변했죠. 그렇게 경쟁적으로 막 치열하게, 옛날에는 치열하게 하면은 나도 상위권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게 벌어지잖아요. 뭐 K자라며. 역시 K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도 K고 이 자산 경자도 K고 벌어지고 있으니까 나 열심히 해도 어차피 저거 못 따라갈 것 같으면 그냥 편하게 살겠다. 이런 문화가 또 생기는 거죠. 힘든 일을 기피해요. 그러니까 돈은 흔하고 사람은 없고 어차피 따라갈 수 없다고 포기하고 50대 전에 은퇴하자고 파이어족 이런 얘기들이 우리 사회에 많이 나오고, 특히 기업 입장에서는 젊은 사원들이 특히 미국도 그렇고 단순 반복, 개인 발전이 없고 고되고 힘들다면 옛날에도 싫어했지만 옛날에 이빨 꽉 깨물고 참았거든요. 우리 선생님들 시대에는, 형님들 시대에는. 요즘은 안 참죠. 요즘은 문화 자체가 신입사원들이 이런 거 시키면 나가요. <laughs> 야, 나니까 참았지. 나니까 그거 그 관리에게 그거 다 나눠서 여기 보내고 저기 보내고 한 명 한 명 전화해서 제가 그 사연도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트레이딩 부서에 가게 된 게 그 트레이딩 부서 그 담당자한테 전화해서 너희 얼마 벌었어요? 그때 그 장중에는 말 걸지 마세요. 그걸 그때 들었어요. 전화해서 그 부서 이번에 돈 얼마 쓰고 얼마 벌었어요? 그랬더니 그 받는 애가 나보다도 어린 <laughs> 나이로 하면 안 되지만 하여튼 같이 들어온 놈이 그 장중에는 말하지 말라고 그래서 열 뻗쳐서 기획팀 때려치고 트레이딩 가서 제가 지금 여기 있습니다. 이 이유가 그래요. 무슨 네가 장중에는 네가 팀장님도 아니고. 하여튼 그래서 제가 글로 갔는데 한마디 이런 거 시키면 나가요. 신입 조기 퇴사율이 워낙 높고 또 요즘에 잡코리아에서 중소기업이긴 하지만 대기업은 잘 안 나가죠. <laughs> 이렇게 들어가기 힘들었는데 퇴사 이유 물어보면은 업무가 생각한 거와 달랐다. 나 자꾸 단순 반복 업무 전화해서 야 너희 얼마 벌었어요? 뭐 전화해서 이 영수증 누구 거예요? 이거 물어보는 거 자꾸 시키니까 나간다는 거죠. 업무량도 많고 한 명 한 명 물어봐야 되고 뭐 장중에 전화 걸지 말라 그러고 막 이렇게 무시받는 거 같고 내가 뭐 그러니까 퇴사를 해요.
자기가 돈도 돈이지만 이 업무가 나의 발전, 내가 좀 창의적이고 내가 좀 뭔가 나기 때문에 되는 그런 업무를 시켜주면 사람들 만족이 높은데, 이상한 단순 막 화분 옮기세요 뭐 이런 거 자꾸 그런 것만 시키면 나가요. 요즘에 나가기 때문에 문화가 굉장히 많이 바뀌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그래서 사실 아까 말한 오늘 뭐 주제기도 한 RPA 시스템이 이 robot process automation에 가장 큰 기대를 걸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가 어디냐면 일본입니다. 일본은 여기에 꽤 큰 기대를 하고 있대요. 왜냐하면 사람도 적고 지금 이 나라는 우리나라보다 한술 더 뜨잖아요. 고령화에서 우리가 좀 빠르게 따라가고 있지만 거의 따라가지 않나 싶긴 하지만 한술 더 뜬 나라가 힘이 좀 뭔가 이 할아버지 나라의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경제활동 인구도 감소되고 대신 같이 신입사원들 뽑으면 여긴 절대 나가면 안 돼요. 절대. 지금 옛날에 보여드렸죠. 일본의 버블 시대 때보다 일본 구인난이 더 세요. 일본 버블 시대 때는 제가 말로만 들었는데 사람들 신입사원 뽑으면은 그대로 뭐 하와이 여행시켜주고 그랬대. 2주간. 말로가 전설처럼 늘었습니다. 하와이 왜 보내요? 그러면 다른 회사 취업 못하게. <laughs> 말 들었습니다. 이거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전설로 들었어요. 회사 붙으면 그 자리에서 야 가방 싸! 그런 다음에 그 신입사원들 모아서 하와이로 보내버려요. 다른 데 지원 못하게. 그 정도로 구인난이 셌는데 요즘엔 더 세죠. 일본은 요즘 더 구인, 미국 뺨치게 구인난이기 때문에 이런 거 RPA 같은 거 로봇 어시스턴트가 신입사원하고 같이 하면 신입사원 만족도도 높아지고 업무 효율이 나니까 사람을 좀 많이 대체할 수 있지 않을까? 시간을 좀 아낄 수 있지 않을까? 이러면서 일본에서 굉장히 좀 많이 하죠. 우리나라는 아직 일본만큼 급하지 않은 것 같은데 곧 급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곧 엄청 급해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로봇 어시스턴트 도입 기업 수가 굉장히 늘어날 것 같다. 근데 또 중요한 게 사람들은 점점 일 안 하고 쉬어. 그러면 일이 줄어야 되는데 문제는 요즘에는 일이 더 늘어나요. 왜? 우리가 바라는 게 더 많아져. 움직이질 않아. 우리 집 앞까지 오길 바라잖아요. 그리고 뭐 하여튼 요 조그만 요걸로 바라는 게 너무 많아졌어요. 근데 아직은 이 과도기이기 때문에 AI가 다 해주거나 로봇이 다 해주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온다고 얘기는 하지만 온다고 얘기를 하는데 미래 거를 땡겨서 원해. 아니 그건 여기 온다니까. 한 2030년 이 정도에 기대할 수 있는 게 있다고 신문에서 맨날 얘기하고 슈카가 막 될 것처럼 얘기하니까 이걸로 되기를 바래요. 이걸로. 지금 2021년인데 아직 안 돼요. 그럼 누가 해야 돼요? 로봇이라고 쓰고 가로 열고 어느 선생님 어느 노동자가 갖다 주는 거죠. 지금은. 아, 미래야 드론이 날아다니고 뭐 로봇이 와서 띠딕띠딕 하고 노겠지만 지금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걸 많이 말하기 때문에 일이 오히려 더 늘어요. 게다가 업무가 또 요즘에 빅데이터라며 그냥 단순한 거 시키는 것도 아니고 그 와중에 그 데이터를 또 뭐 분석 뭐 어쩌고 하면서 새로운 결과를 도출해내래. 내가 이세돌인가? 그걸 도출해내면 내가 이세돌이지. 아니 뭘 주고 도출해라 그래야 될 거냐. 뭘 주고. 한마디로 뭐가 점점 복잡해지는데 신의 한 수를 자꾸 놓기를 원하니까 그건 이세돌이니까 놓는 거고, 그거 몇 년 했어 이세돌 아저씨 그거 30년 했을 거 아니야 바둑을. 내가 그거 신의 한 수를 어떻게 하나. 뭔가를 줘야 될 거 아니야. 보통 아무것도 업무는 점점 더 복잡해지고 지금 이런 상황에 많이 처해 있죠. 그래서 한마디로 왜 갑자기 열받았지? <laughs> 갑자기 옛날에 제 생각이 나네요. 하여튼 자꾸 그런 거를 원하기 때문에 갑자기 관리회계 프로그램을 저보고 만들라고 하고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래서 IT 본부 가서 관리회계 프로그램 만들면 안 될까요? 그랬더니 그 IT 과장님 인상 팍 쓰고 자꾸 왜 바빠 죽겠는데 그래서 저 기획팀 부장님이 시켰는데 그랬더니 인상 팍 쓰고 안 할 수 없으니까 <laughs> 둘이 막 샤박샤박 샤박해서 뭘 만들었는데 잘 돌아갈 리가 없죠. 둘이 그렇게 만들면 될 리가 없었던 기억이 갑자기 나는데 10년 전 얘기입니다. 하여튼 그랬던 게 나는데 한마디로 이제는 자꾸 그런 걸 원하고 사회가 그렇게 변하기 때문에 이런 assistance 프로그램, AI 비서 아니면 나랑 같이 일해주는 기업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없이 일하는 걸 상상하기 어려운 시대가 오겠죠. 마치 지금은 컴퓨터 없으면 일 못하잖아요. 여러분 컴퓨터 없이 일 못하죠? 그것도 상당히 놀라운 게 저희 아버지 시대에는 당연히 컴퓨터가 없었어요. 아니, 컴퓨터가 없는데 일을 어떻게 해? 뭐 어떻게 하게 어떻게 해? 종이에다 썼지. 이거 모는 종이 있습니다. 모는 종이. 이렇게 된 거에다가 줄자 대고 이렇게 거가면서 <laughs> 이렇게 하면서 그때 썼어요. 그리고 전화하고 손으로 여기다 결제, 이 도장 있잖아요. 결제란에 이거 해서 글씨 잘 써졌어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 때 최고의 덕목은 명필입니다. 악필은 승진도 못했어요. <laughs> 야, 상사한테 올려야 되는데 개발세발 써서 올리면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없어 보이잖아요. 이게 뭐야 이거. 그럼 줄도 안 맞아? 이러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옛날에는 명필이, 지금은 뭐 글씨 언제 썼는지 기억도 안 나. 그런 시대가 왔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에는 아마 마치 컴퓨터가 없이 하는 것처럼, 컴퓨터가 없는 걸 상상할 수 없는 것처럼 이제 AI 프로그램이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 상상할 수 없는 시대. 또 그 와중에 바라는 건 많죠. 일하는 사람도 재택근무하고 싶어요. 시간 줄여주세요. 단순 반복적인 거 싫어요. 그 사무 자동화해주세요. 요즘 뭐 RPA, 슈카 robotic process automation 된다는데 우리 회사도 그 자비스 같은 거 이런 거 붙여줘서 저 단순 반복적인 일 안 할게요. 뭐 이런 소리 하고, 누가 그랬다고? 그럼 슈카가 그랬어요. <laughs> 그건 광고잖아. 뭐 그러시겠지만 하여튼 그래서 마치 내 자리 옆에다가 뭐 이제 뭐 이런 걸 달아주는 시대가 이제 막 시작하고 있다. 근데 이걸 보면 이해는 할 수 있어요. 왜냐, 저 같은 경우에는 광고에서 자꾸 딴 얘기를 <laughs> 죄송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 게임 같은 거 보면 자동 사냥 시스템이 하잖아요. 요즘엔 게임의 절반이 자동 사냥. 와, 자동으로 하죠. 가서. 이런 시대가 오리라는 걸 몰랐는데 이제 옛날 또 그 생각도 했어. 이걸 누가 해? 자동 사냥이 게임이냐? 야, 그럴 바에는 TV를 보지 혼자 사냥하는 걸 그걸 왜 해? 그 뭐 내가 재미도 없고 하죠. 오, 신기한 건 합니다. 아직도 그걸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신기한 건 저걸 보면서 무슨 다마고치 키우는 것처럼 이거 내 캐릭 level up 했네? 막 그러고 있잖아요. 아니, 자기가 한 건 보는 것밖에 없지만 그런 시대가 이제 오고 있는 거고, 이게 단순 반복 같은 업무를 신입사원한테 시켰을 때 굉장히 만족도도 떨어지고, 이런 AI 프로그램을 많이 넣었을 때는 MZ세대 퇴사율도 크게 낮아지더라. 뭐 이런 얘기고요. 자, 오늘의 주인공 얘기를 조금 드리면은 코로나 이후에 기업용 소프트웨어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했겠죠. 글로벌 대기업의 85% 이상이 이런 RPA라 그러는 robotic AI assistant를 옆에다 두고 일하는 게 이제 아마 대세가 돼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분위기로는 2025년까지는 아마 절반 이상이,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은데, 불과 10년 전에 우리가 컴퓨터 시대가 지는 거를 몰랐듯이 5년 뒤에는, 3년 뒤에는 이제 그럴 수 있는 저런 게 없는 시대를 이해하지 못하는 그럴 날이 이제 오는 거죠.
그리고 보면은 단순 반복 업무를, 게다가 컴퓨터는 당연하겠지만 24시간 주 7일 뺑뺑뺑뺑뺑뺑뺑뺑 돌아가면서 합니다. 게다가 요즘에는 저거를 옛날엔 또 어려웠던 게 저게 코딩이 있어요. 그래서 뭐 하나 안 되면 그 IT에 전화를 해서 불러야 돼. 그래서 과장님 죄송한데요. 아니면은 뭐 그 제가 하는 일이 업데이트 되면은 아, 과장님 죄송한데요. 아, 과장님한테 언제까지 죄송할 수도 없는데 뭐 하나 계속 프로그램을 더 만들고 더 붙이고 이런 게 어려워서 사실은 굉장히 써먹기가 힘들었는데 요즘은 AI 시대니까 대화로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뭐 자연어로 대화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 브리티 RPA에서 자연어로 대화가 된다고 하니까 사용해 보신 분들은 <laughs> 얘기로 야 엑셀 야 더 해봐 그러면 더하고, 우리가 관리회계 같으면 야 A 부서 얼마야 그럼 A 부서 얼마고 뭐 이런 게 말로 나올 수 있는, 확실히 과거에 슈카월드에서 많이 나왔던 주제가 언어 인식과 이미지 인식 AI가 중요하다는 게 4, 5년 전부터 나왔는데 드디어 이제 빛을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지금은 좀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지금 AI 스피커 좀 답답하죠? 사람 말을 막 빨리빨리 알아듣는 건 아니니까 궁극적으로는 중요한 이제 기술이 되고 있다. 그래서 우리 브리티 RPA 설명을 좀 더 드리면은 만약에 신청을 하시면 업무 설계하고 이제 scheduling하고 실행을 하겠죠. 그리고 요즘 프로그램답게 요즘 젊은 분들은, 저 같은 분들은 코딩 이런 거 모르기 때문에 전문 코딩 없이도 이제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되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대화나 문자 인식 AI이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과, 물론 당연히 뭐 개개의 기업별로 특화돼서 보여주겠죠. 특히 제가 이런 제 경험으로 IT에서 제일 중요한 건 기능도 기능인데 이거였습니다. 사후 유지 보수, 기술 지원. 이 프로그램이라는 게 묘해서 그 사람이 보고 있으면 되는데 그 과장님이 자리를 비우면 안 돼요. 또 프로그램이 묘해서 야 이것도 얘도 감가상각이 돼. 제가 느끼기에 희한해요. 이 뭐 책상이나 뭐 자동차만 시간이 지날수록 낡은 게 아니라 프로그램도 나이가 드는 느낌이 좀 있어요. 이 희한하더라고. 제가 IT과가 아니어서 모르는데 분명히 같은 프로그램인데 풍화가 돼. 사진도 디지털 사진인데 한 10년 전 사진 보면은 잘 안 보이고 뿌옇잖아요. 디지털 풍화가 돼서. 이상하게 바뀐 건 없는 것 같은데 좀 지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그 사후 유지 보수, 대부분의 프로그램 기업 소프트웨어가 안 돌아가는 결정적인 이유가 그때는 되죠. 그때는. 근데 그 후에 사람이 바뀌거나 서로 맡은 게 바뀌면 그 순간 안 됩니다. 사후 유지 보수와 기술 지원이 정말 잘 되는지를 살펴보는 게 중요한데, 오늘 우리 주인공 브리티 RPA는 당연하겠지만 24시간 365일 담당 직원이 유지 보수를 제공을 해준다는 것과, 그리고 우리 교육 시스템까지 지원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자랑이라고 하셔서 로봇 프로세스로 믹사 업무 혁신이 되고, 한마디로 브리티 RPA, 현재까지 우리나라에서 가장 검증된 RPA 시스템, 로봇 분석 시스템으로 디지털 전환을 하시면은 만족도가 많이 올라가고 기업의 활동도 굉장히 디지털 전환, DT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네이버에서 브리티 RPA를 치시면 현재 10월 말까지, 아 그래서 저를 주셨구나. <laughs> 숫자가 왜 들어왔나 했더니 이벤트가 있네요. 10월 말까지 뭐 이런저런 이벤트로 다양한 스타벅스 아이스라떼 같은 거 이런 걸 다양한 이벤트로 여러분한테 챙겨주신다고 하니까 브리티 RPA 치고 들어가셔서 이벤트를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